자, 이 녀석이 주인공이고, 요거가 배터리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역시 안 켜지네요. 카메라가 많다 보면 솔직히 뭐 몇 달씩 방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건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, 배터리가 다 방전이 돼 버렸네요. 잠시만 배터리를 아까 말씀드렸던 자, USB 충전 방식의 배터리로 교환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끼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, 네. 자, 이거는 제가 이 모델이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모델을 잘 사용했는지 모르겠는데, 자, 일단 보여만 드리겠습니다. 자, 다른 그 P 시리즈랑은 다르게 요 같은 경우에는 자, 이렇게 이거는 swivel이 아니고 틸팅 방식의 스크린이 적용이 됐고요. 지금은 렌즈를 끼지 않아 가지고 화면이 안 보이긴 한데 터치 적용되어 있는데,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모든 터치 기능을 이렇게 꺼 놓습니다. 저는 다이얼이나 손으로 조작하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제가 구매한 이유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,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좀 그 뷰파인더를 사용하는 걸 워낙에 선호하고, 그래서 자, 이건 잠깐 잡아놓도록 하고, 그런 이유로 차라리 이렇게 자, pentaprism 방식으로 이렇게 볼록 솟아있는 애들은 내장된 뷰파인더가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성능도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사용하는 걸 제가 선호를 하고, 자, 렌즈를 한번 선호를 하고, 그러니까 뭐 필름 감성, 필름 감성이라고 하는데, 저 외관상으로 봤을 땐 이건 뭐 거의 필름 카메라죠. 예. 뭐 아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아이고 이거 들고 왔구나 하겠지만, 그러니까 제가 뭐 어디 나갔을 때 이렇게 막 사진을 찍고 있으면 카메라 이쁘네요, 필름 카메라입니까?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근데 사실은 그런 건 아니죠. 이제 필름 좀 레트로 타입으로 만들어진 카메라고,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왜 이 모델을 굳이 구매를 했냐면, 사실은 제가 그 이종교배라고 하죠. 그러니까 빈티지 카메라 렌즈에 아답터를 써가지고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렇게 mft body라든지 뭐 다른 브랜드라면 후지면 후지, 막 니콘이면 니콘 이런데 끼는 경우가 좀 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거 하려고 샀었어요. 왜냐면 그걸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manual focus assist가 기능이 좋아야 되는데 요게 좀 괜찮게 나왔고, 특히나 뭐 이렇게 뷰파인더를 보고 수동으로 맞추고 뭐 할 때 확실하게 그 미세한 차이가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뷰파인더 있는 모델 굉장히 제가 좀 선호를 했고, 그리고 뭐 waist level 촬영이 가능한 tilting screen도 좀 매력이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street 할 때 가끔씩 저기 저 일렉트릭 셔터를 사용하다 보면 약간 좀 굉장히 뭐 형광등 불빛 아래서라든가 뭐 좀 특이한 케이스에 좀 이렇게 선이 간다거나 하는 뭐 이상한 현상이 있긴 한데, 저는 저 야외 촬영을 한다거나 사람 많은 데서는 셔터 소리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일렉트릭 셔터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그리고 그게 뭐 나중에 뭐 가끔씩 뭐 그렇게 좀 왜곡되거나 이렇게 막 줄이 간 그 결과물을 얻을 가능성도 있겠지만, 어차피 셔터 박스가 터지는 경우가 생기고, 예, 만약에 mechanical 셔터만 계속 사용한다면, 그래서 뭐 이런 모델들 이미 뭐 활용할 만큼 했고, 이제 뭐 맛이 간다고 해도 장식용으로만 사용은 가능하겠지. 제 주변에 장식용만 된 카메라가 몇 개 있습니다. 망가지면 버린다 생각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는데, 이런 식으로 일렉트릭 셔터가 이제 적용이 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큰 부담이 없죠. 일단 mechanical 셔터가 나가면 뭐 꽝 대신 닭이라고 어떻게든 활용은 가능하고, 그리고 일단은 대낮에 뭐 ND 필터를 따로 챙겨 다닐 건 아닐 거 아니에요. 뭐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제가 한손 컨트롤이 가능한 정도의 사진기를 원한다는 거는 좀 간편하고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, 빠르게 그냥 그러니까 스틸샷이긴 스틸샷이죠. 되게 좀 빠른 그런 스틸샷 위주로 이제 제가 뭐 특별히 모델을 구해서 뭘 연습을 해본다거나 스튜디오에 가서 촬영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street 위주만 하신다면은 일렉트릭 셔터 자체도 좀 사람들 주의를 안 끄는 뭐 한 가지 중요한 또 요소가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거를 샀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메모리가 안 껴져 있는 걸 제가 해놨네요. 근데 너무 마음에 들고, 사실은 친구가 M10 마크 1을 가지고 있어서 좀 사용을 했는데 좀 불만인 부분이 조금 있었어서 이제 스펙을 보니까 마크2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부터는 일렉트릭 셔터도 가능하고, 이제 셔터 스피드 확보가 많이 됐기 때문에 뭐 ND 필터 있으면 좀 더 부드럽고 편한 사진 만들 수는 있어요. 근데 그게 안 들고 다닐 거다 그러면 예, 빠른 셔터가 굉장히 도움이 되죠. 그래서 뭐 그런 장점들 때문에 요거를 예, 구매해서 잘 사용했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는 카메라는 아니었고, 제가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던 카메라가 있긴 한데 지금 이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사진이 많이는 없어도 뭐 그래도 뭐 보여줄 만큼의 예제는 있기 때문에 뭐 몇 개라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